오케이.
섹션 투.
네.
Section number two. 근데 그러면 여기가 다른 데에 비해서 반절이에요.
그러면
네. 여, 제가 여기서부터 시작했나요? 그럼 미안해요. 여, 여, 이렇게 둘이 해도 미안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여기가 그러면 섹션 쓰리. Section number three.
와, 이게 나눠지네.
그래서 뭐
그래도.
네.
누구부터 할까요?
One, two, three.
저부터 할게요.
아니요?
아이, 아이,
어.
아니요?
<laughs> 아니
요시.
우리가 이렇게 나눴잖아요.
나 이거
Section number one, section number two, number three.
어, yeah, three.
Okay, four is my okay.
Yeah. 오케이, 오케이.
You're mighty number one.
Yeah, I'm on.
Yeah.
You are zero.
지금 형, 너는 장군이다 라고 말한 건가요?
아, zero, zero,
뭐라고 했어요?
Zero.
zero.
아, number zero.
Zero. 아, I don't know you her speaking more.
Yeah. Sorry.
Okay, okay, let's get it, man.
Okay, my bad, my bad, my bad.
My, my bad.
Okay, let's go, let's go. Are you ready? Section number one. Section number one 준비됐나요? 아, 자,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이 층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게요. 일단 여기는 안 지치신 것 같아. 하나도 안 지쳤어.
좋아요, 좋아요.
어쩔 건데?
오케이. Session number two 준비됐죠? 가보자. 이 층도 다 여기까지 옵니다. 소리가. 가봅시다. 소리 질러! 오케이.
와, 또 잘한다.
좋습니다.
오케이.
와우.
그러면 우리 section number three. 오케이. 다들 행복해지고 싶은 만큼 소리 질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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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ow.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어, 한 군데로 올 어, 저 데이식스 도훈이가 책임집니다. 어, 제발 다 들리시나요? 아, 여러분, 이 공간은 여러분의 공간. 어, 서도 되고 앉아도 되고 춤춰도 되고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우리 마지막 구간 우리 다 같이 소리 지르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를 모두 날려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마이데이 소리 질러!
도전 rock and roll.